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장부장티비의 장동혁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 광주 곤지암의 인근에 있는 테라스 신축빌라인데요. 넓은 실평수의 럭셔리한 실내 인테리어, 그리고 풀 옵션급의 다양한 기본가전 제공으로 인기가 많은 현장입니다. 경강선 곤지암역과 곤지암 터미널까지 자차 칠 분 거리에 있고 곤지암 아이씨까지도 자차 칠 분 이내로 진입할 수 있어서 서울과 수도권 접근성 이용도 편하겠고요. 도보 오 분 통학이 가능한 도궁초등학교를 비롯해 고등학교까지 가까이 있어 자녀들 학군도 걱정 없는 위치입니다. 곤지암 리조트와 시내 이동은 자차 오 분 거리로 가까워서 편의시설 이용도 불편하지 않겠고, 걸어서 이 분 이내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구조는 테라스가 있는 기준층 실내이고요. 전세대 거실 테라스가 있어서 실용성 또한 좋을 뿐 아니라 비조정지역이라 저렴한 금리와 실입주금으로 빠른 분양이 예상되는 현장입니다. 빨리 전화주셔서 투어 일정 잡아보시길 추천드리겠고요. 더 자세한 빌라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빠른 상담을 위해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말씀해 주시고요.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경기 광주 궁평리에 위치한 세개동의 신축빌라입니다. 외부 주차 공간 일렬로 주차할 수 있게 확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으로는 필로티 주차장도 있습니다. 세대 호출 비디오폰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면 방범용 씨씨티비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반층만 올라가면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어서 아주 편하겠습니다. 현관 전실 모습입니다. 바닥은 멋스러운 타일로 되어 있고요. 벽면도 깔끔하게 화이트톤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편으로는 풋등이 설치된 하단 띄움한 신발장이 화이트톤으로 세 칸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나가실 때 용모 체크하기 편하게 거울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중문은 골드프레임에 삼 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요.
구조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측에 중간방이 있고요. 거실, 안쪽으로는 안방이 있는 구조고요. 좌측으로는 또 다른 중간방과 공용욕실, 안쪽으로는 주방이 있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굉장히 넓게 잘 나온 거실 모습입니다. 천장에는 매립등과 메인등, 간접등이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 바닥은 튼튼하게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코맥스 월패드와 난방 조절기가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으로는 멋스럽게 조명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통창은 케이씨 제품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삼성 무풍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화이트 벽지로 마감되어 있어서 아주 넓고 환해 보이는 거실 모습입니다. 소파 자리 사 인용 이상 충분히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통창을 열고 나가면 앞쪽으로 조그만한 테라스 형태의 발코니가 있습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발코니 모습이고요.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시기에 안성맞춤인 공간인 것 같습니다. 주방 모습입니다. 굉장히 넓게 잘 나온 모습이고요. 이쪽으로는 선반도 설치되어 있고 상부장은 기역자 구조로 깔끔하게 있는 모습이고 하부장도 기역자 구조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조리대도 굉장히 넓게 있는 모습이고요. 이 구 인덕션과 일 구 하이라이트가 설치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환기창이 거실과 마주보고 있어서 맞통풍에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과 고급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식탁은 어느 곳에 놓으셔도 공간 넓으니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세 칸으로 키 큰 장이 있는 거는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가 있는 모습입니다. 기본 옵션 품목으로 잘 해놨습니다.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투명 유리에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를 해놨고요. 이쪽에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하시면 딱 맞게끔 시스템장을 짜놨습니다.
이쪽 공간도 수납 공간 많이 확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조그맣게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환기창도 크게 있어서 냄새 배출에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이 안쪽으로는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해 놓은 모습입니다. 이런 조명등도 럭셔리하게 신경 써서 만든 모습입니다. 안방입니다. 여러 개의 매립등과 간접등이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화이트 실크 벽지로 마감해서 깔끔하고 넓어 보이는 모습인데요. 천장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짜여져 있어서 침대만 두시고 여러 가구를 배치하셔도 공간 여유로울 것 같은 안방 모습입니다. 안쪽에 드레스룸을 보기 전에 이쪽 공간에는 이렇게 화장대를 만들어 놨는데요. 조명도 멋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울만 두시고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도 환기창이 아주 크게 있어서 냄새 배출과 습기 관리에 아주 좋겠습니다. 드레스룸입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드레스룸 공간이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시스템장과 서랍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기에 아주 효율적일 것 같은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굉장히 멋스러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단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거울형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이 있어서 물튀김 방지에 효과적이겠고요. 안쪽에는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현관 쪽으로 가서 중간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방입니다. 천장에 여러 개의 매립등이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 방 역시 화이트 벽지로 마감해서 아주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는데요. 자녀방이나 서재로 활용하시기 좋은 중간방 사이즈 모습입니다. 중간방 맞은편에 또 다른 중간방이 있습니다. 중간방 치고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중간방 모습이고요. 자녀분들 침대와 책상을 배치하시고도 공간 여유로울 것 같은 중간방의 모습입니다. 이제 바로 옆에 공용욕실을 보겠습니다. 이쪽 앞에도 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앞에는 건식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와 위쪽으로는 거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이트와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양변기와 위쪽으로는 거울형 수납장이 크게 설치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아주 좋겠습니다. 이 안쪽으로는 욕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서 아이들 목욕시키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위로는 멋스러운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있어서 냄새 배출과 습기 관리에 아주 효과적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장동혁 부장입니다. 더 다양한 신축 빌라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분양 가격이나 대출 관련 문의는 전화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빌라스케치는 항상 정직하고 실속 있는 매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